단식 이틀째 48시간을 마쳤는데요. 중간중간 고비가 진짜 많았어요. 너무 배고프고 뭐 순간순간 나도 모르게 뭐 이렇게 집어먹고 싶어서 이렇게 혼났습니다. 7일간 단식하겠다는 약속을 미리 해놔서 유튜브 찍으려고 정말 어쩔 수 없이 간신히 버텼습니다. 이게 3일째부터는 조금 나아진다고는 하는데 저는 어쩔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그 애들 밥도 해줘야 되고 집안일도 해야 될 게 많아서 여전히 힘들 것 같긴 한데 잘 참고 견뎌보려고 합니다. 가정주부는 단식하기 진짜 힘들어요. 배고프다 그래서 이렇게 식구들 저녁 준비 해줍니다. 순두부찌개 끓이려고요. 이제 26시간 지나고 있는데요. 저녁에 순두부찌개 끓이고 나니까 갑자기 배가 너무 고파지는 거예요. 부엌에 계속 있으면은 뭐라도 집어먹게 될 것 같아서 지금 안방으로 도망와 있습니다. 근데 <laughs> 너무 정신없이 배고파요. 뭐 먹고 싶어요. 힘드네요. 비가 와가지고 운동 가기 싫은 날인데 그냥 박차고 나왔습니다. 어젯밤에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자기 전에 좀 꿀을 한 3스푼 정도 먹고 잤거든요. 근데 저는 좀 꿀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요. 아침에 조금 더 좀 피곤한 것 같기도 하고, 여튼 또 오늘 이렇게 이틀째 두 번째 날 시작합니다. 어제 밤에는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쓰러질 것 같더라고요.
운동하고 왔는데 배가 고파서 딸 이렇게 죽 해주고 저는 커피 한 잔 마십니다. 아, 너무 먹고 싶네요. 견과류. 하지만 참을 겁니다.